한국전쟁 당시 래빗이라고 불리던 소녀 첩보원들이 있었다. 홍주의 마을 뒷산 여름. 또 허탕이었다. 홍주의 망태기에는 별 볼 일 없는 값싼 약초가 몇몇 있을 뿐이었다. 한여름의 산에서 땀을 뻘뻘 흘리던 홍주는 잔뜩 기운이 빠져서는 산 아래로 향했다. 바로 그때였다. 부스럭거리는 소리와 함께 영롱하게 붉은 눈을 가진 흰 토끼가 나타났다. 홍주는 그 붉은 눈에 홀린 듯 조심스레 다가섰고 흰 토끼는 홍주가 다가오기를 기다리는 듯 보였다. 홍주가 천천히 다가가 둘 사이의 거리가 한 뼘 정도 남았을 때 흰 토끼는 홀랑 숲속으로 뛰어갔다. 오기가 생긴 홍주는 흰 토끼를 쫓았다. 까슬한 나뭇가지의 끝이 홍주의 뺨을 살짝 스쳤다. 점점 빨라지는 흰 토끼의 꼬랑지를 보며 홍주는 쉼없이 달렸다. 나무가 빽빽한 산중에 홍주의 거친 숨소리만 울려 퍼지는 듯했다. 가슴을 크게 부풀리며 달려서야 도망가는 흰 토끼와 세 발짝 거리까지 간신히 가닿을 수 있었다. 점점 마을과는 멀어졌지만 이제 홍주의 발은 자신의 의지와 달리 계속 움직이고 있었다. 그렇게 흰 토끼를 따라가다 마주한 것은 흰 토끼의 붉은 눈처럼 붉은 열매였다. 홍주는 초록색 잎들 사이에 반짝이는 붉은 열매를 보고 눈을 의심했다. 오랜만에 찾아온 행운이었다. 수풀 속으로 홀랑 뛰어들어간 흰토끼는 홍주의 관심사 밖으로 밀려났다. 영롱한 붉은 열매를 보며 홍주는 입맛을 다실 수밖에 없었다. 산삼 한 뿌리면 오늘 저녁은 푸짐하게 먹을 터였고 게다가 동생인 동주가 먹고 싶다던 바람떡도 사갈 수 있다.
홍주는 잔뜩 신나서 자신을 산삼에게 데려다준 흰토끼가 사라진 수풀 속을 향해 90도로 허리를 꺾어 인사했다. 산신님이셨군요. 이런 귀한 분을 몰라보고. 제가 잠시 미쳤었나 봅니다. 저의 무례를 용서하세요. 오늘 주신 은혜 아주 감사히 받겠습니다. 홍주는 몇 번이고 산속에 울리게 감사 인사를 했다. 그것이 홍주가 심마니를 하며 배운 예의였다. 옷은 후줄근하고 머리도 산발에 온몸에 흙이 묻었을지라도 지키는 예의. 이 산속에 있는 것 중에 흙에서 자라지 않는 것이 어디에 있던가. 홍주는 처음 심마니를 시작할 때도 처음 산삼을 발견했을 때도 몇 번이고 그런 예의를 되새겼다. 함부로 누군가의 것을 빼앗을 수 없다는 진리. 어릴 적에 집을 떠나 생사도 모르는 아버지가 홍주에게 남긴 유산이었다. 걸음을 재촉해 붉은 열매가 있는 곳으로 향하며 홍주는 콧노래를 불렀다. 몇 달을 바라던 영롱한 붉은 열매. 그 아래에 있는 보물이 다치지 않게 조심히 흙을 걷어내기 시작했다. 손끝의 감각을 세워 조금씩 흙을 덜어냈다. 성급하면 귀한 뿌리가 다칠 터였다. 홍주는 침착하자고 속으로 되뇌었다. 땀이 비오듯 떨어지는 여름이지만 이 순간만큼은 홍주에게 더위는 아무것도 아니었다. 신중하게 또 부드럽게 다치지 않게 산삼 한 뿌리를 캐냈다. 한눈에 봐도 7년은 훌쩍 넘은 듯한 산삼이었다. 제대로 신봤다. 홍주는 기분 좋게 망태기에 산삼을 넣었다. 그것만으로 마음이 풍요로워짐을 느꼈다. 그래, 이게 부자의 마음인 거지. 창고에 쌀 몇 가마가 있는 그런 느낌. 그때 사라졌던 흰 토끼가 홍주의 앞에 나타났다. 아니, 이제는 토끼님이었다. 홍주는 한 번 더 직각으로 허리를 숙이며 감사를 전했다. 이 정도 크기의 산삼이라면 몇 번이고 인사할 수 있었다. 토끼님은 그 인사를 받는 듯 고개를 까닥이더니 또다시 홀랑 뛰어갔다. 홍주는 혹시나 또 다른 산삼이 있는 곳인가 하는 마음에 그 뒤를 따랐다.
벅찬 숨을 몰아쉬며 토끼님을 따라 도착한 곳은 산 정상에 가까운 절벽이었다. 분명 토끼님이 향한 곳은 이 방향이 맞는데. 홍주는 절벽 위를 이리저리 살펴보아도 흰 토끼 털 한 가닥도 찾을 수 없었다. 대신 오랜만에 올라온 산 정상에서 홍주는 자신의 마을을 내려다보았다. 절벽 위 시원한 바람에 땀은 다 식어버리고 홍주는 평화로운 마음을 바라보며 미소 지었다. 고된 시간을 견딜 수 있게 하는 건 그런 것들이었다. 따뜻한 밥, 엄마의 웃음, 동생의 노랫소리, 시원한 얼음물 같은 것들. 마음 편히 웃어본 것이 언제였더라. 홍주는 다 낡아빠진 자신의 옷소매를 보며 생각했다. 여유라는 것이 참 뭐기에 사람을 이리도 편안하게 만들까. 그리고 그 생각이 멈춘 건 산 정상을 스치고 지나가는 비행기 소리 때문이었다. 산중의 모든 소리가 비행기 소리에 먹혔다. 홍주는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비행기라는 물체를 실제로 본 건 살면서 처음이었다. 눈이 커다래진 홍주는 동주에게 비행기가 어떻게 생겼는지 말해줘야겠다고 생각하며 비행기를 꼼꼼하게 살폈다. 회색 철판이 비행기라고 부르는 것을 둘러싸고 있었다. 저게 말로만 듣던 비행기구나? 저렇게 무거운 게 어떻게 하늘을 날지? 홍주는 자신을 스쳐 지나가는 비행기를 향해 팔을 좌우로 흔들었다. 안녕이라고 크게 외치면서 말이다. 그렇게 산 정상을 지난 비행기는 홍주의 마을 위에 폭탄을 떨어뜨렸다. 순식간이었다. 그 직전까지 해맑게 웃고 있던 홍주의 얼굴이 굳었다. 홍주는 얼마 전 어렴풋이 들었던 이야기를 떠올렸다. 전쟁이 나서 사람들이 많이 죽었다는 이야기, 피란민들이 아래로 내려오고 있다는 이야기. 홍주는 그것이 다른 세상 속의 이야기라고만 생각했다. 폭탄은 큰 소리를 내며 순식간에 마을을 불바다로 만들었고 마을을 스쳐간 비행기는 이미 없어진 후였다. 그저 떠돌던 풍문은 홍주에게 현실이 되었다. 홍주는 눈물과 땀이 뒤섞여 엉망이 된 얼굴로 빠르게 산 아래로 향했다. 때는 1950년 여름이었다.
2. 소녀들이 필요합니다. 한국전쟁 참모회의실, 여름. 더위에 지친 것인지 장시간 회의에 지친 것인지 회의실에 앉아있는 미군과 국군 모두 옅은 한숨만 쉬었다. 기나긴 회의의 마지막 안건을 꺼낸 건 미군 제8240 부대 산하 켈로 부대 소속 최대희 소령이었다. 마지막으로 저희 켈로 부대의 첩보대원으로 소녀들이 필요합니다. 그 말에 자리에 있던 모두가 당황했다. 갑자기 소녀들이라니? 같은 켈로 부대 소속 강지원 소위도 무슨 말인가 싶었다. 사람들의 당황한 표정과 분위기를 즐기는 듯 최대희 소령은 천천히 말을 이었다. 지금 우리는 궁지에 몰린 쥐입니다. 뭐든 해야 하지 않습니까? 그 방법이 뭐가 됐든 말입니다. 이 전쟁 이겨야죠. 무조건. 그러니 소녀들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저희는 지금 아무런 의심을 받지 않고 적진을 돌아다닐 첩보원이 필요합니다. 누가 전쟁 중에 어린 여자아이들을 의심합니까? 오히려 보호하지 않겠습니까? 소녀들이야말로 가장 효율적인 첩보원들입니다. 통역병들은 최대희 소령의 말을 빠르게 옮겼다. 미군 사령관들이 고개를 끄덕였다. 과거 외국의 어느 전쟁에서도 소녀 첩보원들이 활동한 적이 있었고 그 결과는 아주 성공적이었기 때문이다. 다른 사령관들도 최대희 소령의 이야기를 듣자 수긍할 수밖에 없었다. 연합군은 첩보원 역할을 하기엔 인종 자체가 다르고 젊은 남성들은 적군이 가장 경계하는 부류의 사람들이었다. 가장 효율적인 정보원이라는 말이 참으로 전쟁 중에 적합하게 다가왔다. 모두가 고개를 끄덕일 때 한 사람의 목소리가 장내를 갈랐다. 그래도 위험한 작전에 군사교육도 제대로 받지 않은 어린 소녀들을 투입할 수는 없습니다. 소령님께서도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적군이 소녀들을 의심하는 대신 보호할 거라고 말입니다. 우리도 보호해야 합니다. 그 분위기에서도 반대 의견을 낸 건 강지원 소위였다. 짧은 머리에 햇살에 까맣게 탄 피부, 앉아있는 모습도 각 잡힌 뼛속까지 군인인 사람이었다. 그의 아버지는 독립군이었다. 어린 시절부터 집을 비운 아버지와는 함께했던 시간보다 떨어져 있던 시간이 더 많았지만 피는 진했다. 아버지가 독립군으로 활동해 함경도에서 자란 지원은 덕분에 북한군으로도 위장할 수 있었다.
그는 지금 이성적인 판단력을 기반으로 많은 작전을 성공으로 이끈 켈로 부대에서 가장 활약하고 있는 첩보대원 중 한 명이었다. 최대희 소령은 지원의 맑고 검은 눈동자를 뚫어져라 쳐다봤다. 무언가 마음에 안 드는 듯 눈썹 한쪽이 위로 길게 올라갔다. 반면 지원의 눈썹은 곧은 일자였다.
소위에게 여동생이 있다고 했지? 그 여동생을 전쟁에서 보호하려면 어떻게 해야겠나?
최대희 소령의 입에서 등장한 여동생이라는 말에 지원의 곧은 일자 눈썹이 움찔했다. 켈로 부대에 속한 탓에 중공군 점령 지역에 있던 여동생을 구출해 올 수 있었다. 그리고 그 뒤를 봐준 것이 최대희 소령이었다. 지원은 침을 꼴깍 삼키고 답했다.
이 전쟁이 끝나야 합니다. 잘 알고 있군. 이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정보라는 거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나? 의심받지 않는 첩보원, 얼마나 효율적인가?
지원은 대안을 찾지 못하고 생각에 골똘히 빠져버렸다. 잠깐의 정적을 깬 건 여자 의용군 소속 고우인 소령이었다. 몇 명이 필요합니까? 최대희 소령은 입꼬리를 길게 늘려 웃으며 말했다.
많으면 많을수록 좋겠죠.
고우인 소령의 입가는 딱딱하게 굳어 있었다. 나라를 지키는 일이라고 한다면 소녀들도 자원합니다. 이미 2천여 명의 여성들이 여자 의용군에 자원했으니까요. 저희 여자 의용군 측에서 해당 부대에 갈 소녀 첩보원들도 함께 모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말을 끝으로 참모회의가 끝났다. 빈 회의실에 남은 건 고우인 소령과 최대희 소령이었다. 최대희 소령은 회의실의 이곳저곳을 살피며 어떠한 말도 하지 않고 서성거릴 뿐이었다. 고우인 소령은 회의실 곳곳을 살피고 있는 최대희 소령을 바라보았다. 오랜만에 보는 얼굴이었지만 마음에 안 드는 것은 이전과 똑같았다. 기다리는 이에게 제대로 된 설명 없이 자기가 해야 하는 일부터 하는 것도 여전했다. 최대희 소령은 그렇게 한참 동안 창문과 회의실 문, 책상 아래를 다 돌아보고 나서야 이야기를 시작했다.
자, 안전을 확인했으니 이야기를 시작해볼까요?
무슨 볼일이 남으셨습니까? 저희 측에서 최대한 협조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만.
아, 저희 부대 여군 모집 시에 배우나 연기에 능한 사람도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 사람들은 비밀리에 말입니다.
이 상황이 흥미롭다는 듯이 최대희 소령의 눈빛이 반짝였다. 고우인은 그런 최대희의 눈빛을 똑바로 바라보았다. 이 상황이 재미있나? 고우인 소령의 미간이 살짝 찌푸려졌다. 그들은 단순한 첩보원이 아니겠군요.
적군의 최측근이 될 첩자도 필요하니까요.
계획은 있으십니까?
극비입니다.
최대희 소령은 장난치듯 능글맞게 대꾸했고 고우인 소령은 최대희 소령의 그런 태도에 한마디로 질렸다. 전쟁을 장난처럼 대하는 게 딱 질색이었다. 알겠습니다. 고우인 소령이 크게 토달지 않고 알겠다고 답하자 최대희 소령이 소기의 목적을 달성했다는 듯 싱긋 미소를 지었다. 만족스러운 결론이었다. 이제 가볍게 묵례하고 그 방을 나갈 참이었다. 그런 최대희 소령을 붙잡은 건 고우인 소령의 목소리였다. 전쟁이 효율적인 건 좋지만 소중하지 않은 목숨은 없습니다. 군인들을 효율로 따지지 마세요. 최대희 소령. 최대희 소령은 쓰게 웃었다. 고우인 소령이 최대희 소령을 싫어하는 만큼 최대희 소령 역시 처음부터 고우인 소령의 목소리를 참 싫어했다. 항상 저만 정의를 따르는 것처럼 죄책감을 느끼게 하는 목소리였다. 굳이 대놓고 표현하지 않아도 인간적으로 행동하세요. 늘 지켜보고 있습니다는 말이 자연스레 들려오는 것 같아 듣기 거북했다. 최대희 소령에게 전쟁에서 옳은 선택은 승리뿐이고 그 승리를 위해서라면 어떠한 희생도 감수하는 것이 맞았다. 그에겐 그것이 바로 지휘관의 소명이었다.
그 말 맞다나 소중하지 않은 목숨이 없으니 모두의 죽음은 평등합니다. 누가 죽던 그건 어쩔 수 없는 운명이 아닙니까? 어쨌든 우리는 이 전쟁에서 이기는 것이 목표입니다. 군인들의 희생은 유감스럽지만 대의를 위한 희생은 전쟁에서 필수 조건이죠. 고우인 소령은 마음 약하게 굴지 마세요. 전쟁 중입니다.
능글맞게 웃으며 답했지만 군인 특유의 단호함이 스며있는 말투였다. 그 말을 들은 고우인 소령 역시 웃으며 받아쳤다. 마음이 약한 게 아니라 인간적인 겁니다. 최대희 소령은 그 둘을 종종 헷갈리시더라고요. 전쟁을 핑계 삼아 인간성을 버리지 마십시오. 그런 건 승리가 아니라 학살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몇 번을 만나도 웃으며 절대로 한마디도 안 지는 둘은 참 맞지 않는 사이였다. 어쨌든 군인들이 모집되면 기초군사훈련은 저희 측에서 맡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도 기초군사훈련도 하지 않고 적진에 보낼 생각은 아니었어.
그러시겠죠. 켈로부대로 차출된 여군 명단이 작성되면 한 번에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가보겠습니다. 고우인 소령은 자신의 할 말을 모두 마치자마자 오른쪽 군화를 들어 보였다. 군화 바닥 아래엔 부서진 도청장치가 있었다. 최대희 소령이 미처 발견하지 못한 도청장치였다. 두 사람이 대화를 시작하기 전에 진작에 부숴버린 도청장치를 보이며 고우인 소령이 의기양양하게 최대희 소령을 바라보자 최대희 소령은 불쾌할 따름이었다. 고우인 소령은 최대희 소령을 지나쳐 먼저 회의실을 나섰다. 최대희 소령의 능글맞던 미소가 싹 가셨다.
독한 년.